반갑습니다. 교과서 문제풀이 중학교 이 학년 수학 개정교육과정 미래엔 교과서고요. 저희들과 함께 공부하고 있는 상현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스물일곱 번째 시간이고요. 저 이번 시간에는 직각삼각형의 합동조건 공부해본 시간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우리가 합동조건 세 가지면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공부하고 오셨죠. 에스에스에스 합동, 에스에이에스 합동, 에이에스 합동 이렇게 세 가지를 공부하고 오셨습니다. 이제 이번 시간 우리가 한번 이어가지고요. 이제 우리가 이번에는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어떤 조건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대 가져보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 거고요. 교과서는 백육십일 쪽에 있는 배운 내용 확인하기 문제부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같이 보시죠. 자, 밑줄 친 부분 알맞은 말 써놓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조건은 뭐였죠? 그쵸. 빗변의 길이하고 한 어떤 각, 그쵸. 한 예각 같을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합동이었다? 두 삼각형은, 그쵸. 알에이치 합동이었고요. 요때 R은 무슨 의미였죠? 그래서 라이트 앵글 직각이었고요. H는 hypotenuse 해가지고 빗변 의미하는 거였고요. 여기서 A는 앵글이어가지고 직각, 빗변, 예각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빗변의 길이하고 한, 그쵸, 변의 길이가 같을 경우에는 뭐였다? 알에이치에스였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R은, 그쵸, 라이트 앵글 말하는 거고 H는 hypotenuse 의미하는 것이고요. S는 사이드여가지고 빗변과 직각 그리고 다른 한 변의 길이 같을 경우에는 알에이치에스라는 점 참고하셔가지고요. 문제 풀 때 공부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같이 이제 본격적으로 일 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 같이 보시죠. 자, 다음 그림 직각삼, 직각삼각형이요. 서로 합동임을요, 기호로 표현하고요. 합동 조건을 말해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니까 첫 번째 그림 한번 보시면요. 여기가 지금 빗변 길이가 지금 둘 다 얼마나 나와 있죠? 그쵸? 십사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 B하고 E도 지금 뭐다? 무슨 각이죠? 직각이죠. 그쵸? 자, 그럼 지금 보니까 각을 볼게요. 지금 보니까 주어진 게 뭐죠? 이십오 도하고 육십오 도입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이거 구할 수 있죠? 각 C를 몇 도 나오죠? 각 C는? 그쵸? 써보게 되면 그 각 C는 백팔십 도에서 각 A의 크기하고 각 B의 크기 빼주게 되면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를 빼고 이십오 도를 빼줘야 되면 얼마 나온다? 그쵸? 육십오 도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즉, 결국 C가 몇 도 나온다? 여기가 지금 육십오 도인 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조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즉, 삼각형 에이비씨 하고요. 삼각형 어디에서? 디이에프에서 이제 보고 싶은 거예요. 이거 첫 번째 뭘 볼 수 있죠? 그쵸? 먼저 각 B하고 각 E가 같죠? 몇 도도? 직각으로 지금 같습니다. 이거 보면 동그라미 일 번 볼게요. 일 번. 또 뭐가 같죠? 그쵸? 다음에는 이제 빗변 길이, 즉 선분 에이씨 길이하고 선분 지금 디에프의 길이가 얼마나 같습니까? 지금 십사 센티미터 같습니다. 얘가 지금 이 번으로 볼게요.
뭐가 같죠? 한 예각의 크기. 그럼 보게 되면 지금 각 C하고 각 지금 D가 같죠? 몇 도도? 육십오 도도 같죠? 얘를 삼 번으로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따라서 뭐 알 수 있다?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에 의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두 삼각형 뭐다? 합동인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즉 삼각형 A, B, C하고 항상 뭘 맞춰 쓴다? 우리 항상 대응점 맞춰 써주는 거였죠. 자, 지금 A는 먼저 대응점이 A의 대응점은 F 되는 것이고요. B의 대응점은 E 되는 것이고요. C의 대응점은 D가 되겠죠. 이렇게 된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조건은 뭐죠? 알에이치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라는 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이제 그러면 이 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일단 주어진 거 지금 보니까 빗변 길이가 지금 십오고요. 나머지 한 변 길이가 지금 십일로 주어져 있습니다. 무슨 합동이죠? 그쵸? 알에이치에스 되겠죠. 그쵸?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삼각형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삼각형 A, B, C 하고요. 삼각형 어디에서? D, E, F에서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뭘 볼 수 있다? 직각이요. 그쵸? 결국에는 각 A와 뭐가 같다? 각 F가 같은 것이요. 몇 도도? 구십 도도 같습니다. 얘가 일 번 되는 것이고요. 자, 또 뭐 알 수 있죠? 빗변의 길이, 즉 선분 비씨하고 선분 디이는 모두 얼마? 십오 센티미터여가지고 얘가 지금 동그라미 이 번 되겠습니다. 또 뭘 할 수 있죠? 다른 한 변의 길이, 즉 선분 에이씨 길이하고 선분 지금 이에프 길이가 같습니다. 얼마도? 그쵸? 십일 센티미터도 같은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결국에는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에 의해서 우린 무엇을 알 수 있다? 그쵸? 삼각형 A, B, C하고, 자, 대응점 볼게요. 대응점. 자, 지금 보시면 A, B, C죠. 직각에서 빗변으로 가는 거죠. 그럼 볼게요. 지금 다시 보면 직각 F 시작한 겠죠. 결국 A 대응점보다 F가 되죠. 먼저 삼각형 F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지금 순서가 변의 순서를 보시면 길이가 모르는 거 빗변 십일 센티미터죠. 그럼 볼게요. 지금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그쵸? 길이를 모르는 거니까 에프디이가 되겠죠. 순서 자체가. 그래서 여기는 에프디이가 되겠습니다. 되었죠? 따라서 에프디이 되는 것이고요. 이때 조건은 뭐다? 그쵸? 직각, 빗변, 한 변이어가지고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는 점 우리가 볼 수 있다. 이렇게 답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었죠? 자, 이제 그러면 이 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와 각 F가 모두 구십 도인 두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와 디에프가 서로 합동이 되는 조건을 찾아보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역 같이 보겠습니다. 자, 지금 기역부터 보시면 어디에 있냐면 지금 에이비와 D가 같습니다. 즉 에이비 길이하고요. 지금 D가 같고요. 그 다음엔 지금 각 A, 요각하고 지금 요각이 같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볼게요. 진짜 같은 게 뭐죠? 직각하고 에이비하고 지금 D가 뭐죠? 이건 지금 얘는 빗변이죠. 그쵸? 빗변이고 A와 D는 뭐죠? 한 예각이죠. 그쵸? 어, 그럼 뭐다?
빗변, 직각과 한 빗변과 한 예각 뭐죠? 알에이치 에이 합동. 그래서 기역은 맞는 겁니다. 뭐에 의해서 얘는 알에이치 에이 합동이 되는 것이죠. 되셨죠? 자, 이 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 번 보, 아, 니은 한번 보겠, 보시면요. 니은 같은 경우에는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주어진 것이 한 빗변의 길이 에이비하고 지금 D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B하고 E가 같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럼 볼게요. 지금 에이, 비, D는 뭐죠? 똑같이 빗변이고요. B하고 E는 뭐죠? 얘도 지금 한 예각이죠. 그쵸? 그럼 얘도 뭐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알에이치, 에이 합동이 돼가지고 결국 니은도 맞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되었죠? 자, 디귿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에이비하고 디이가 같고요. 비씨이에프인데요. 자, 여기서 디귿 보시면 지금 에이비하고 D 같다. 이건 뭘 의미하는 거죠? 그쵸? 지금 보게 되면은 빗변이 같은 거 알 수 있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지금 비씨하고 이에프인데요. 요걸 뭘 의미하는 거죠? 그쵸? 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변의 길이죠. 얘는 한 변의 길이. 그럼 뭐다? 빗변과 직각 한 변이니까 얘는 무슨 합동? 그쵸? 알에이치 에스 합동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자, 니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니을 같은 경우에는 각 A, 각 D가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결국에는 각 A하고 각 D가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각 B하고 지금 각 E가 같은데요. 가능한가요? 어, 안 되죠. 왜냐하면 각이 같다고 해가지고 항상 합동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런 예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있다 생각해 볼게요. 여기 길이가 예를 들어 삼, 여기 직각이고요. 여기가 지금 사, 높이가 사고요. 빗변이 오라고 생각해 볼게요. 이거하고 이걸 두 배 늘리, 두 배로 늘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늘려주게 되면 결국에는 여기 길이가 육, 높이가 팔, 이렇게 십이 되어도 각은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세 각이 같다고 해서 무조건 합동이다? 그건 아닙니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세 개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되었죠? 자, 이거면 삼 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요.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지금 에이비디가 지금 수직이고요. 디씨디 같고요. 각비가 사십육 도이고 지금 에이가 오 센티미터일 때 X와 Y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 지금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X는 지금 뭐죠? 그죠? 선분 에이씨 길이가 되는 것이고요. 지금 그리고 Y 같은 경우에는 각 지금 디에이이의 각인 걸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같이 그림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일단 우리가 지금 결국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지가 지금 관건인데요. 자, 지금 일단 보시면, 음, 일단 지금 조건에서 보시면, 일단 여기 지금 각 이하고요. 지금 각 C가 모두 뭐죠? 직각이죠. 그쵸? 그리고 지금 주어진 것이 디이하고 지금 디씨 길이가 같습니다. 그럼 최대한 뭔가 우리 합동을 좀 이용해보고 싶은 건데, 자, 우리 합동 이용을 어떻게 주는 거였죠? 뭐가 필요하죠? 그쵸? H가 해당되는 뭐가 필요하다? 빗변 필요, 빗변. 그쵸? 근데 지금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 보시면 다시 좀 표시 좀 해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에이디 보이시나요? 그쵸? 에이디가 뭐죠 지금? 삼각형 에이씨디에서의 빗변이기도 하죠. 그쵸? 여기 지금 보시면 에이씨디 빗변. 또 뭐도 가능하죠? 삼각형, 그쵸? 에이디이에서의 빗변도 가능해요. 여기 보시면 에이디이에서의 빗변도 가능하다고요. 그럼 지금 보면 두 삼각형에서 직각 있죠? 변 하나 같죠? 빗변이 공통이죠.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알에이치, 그쵸? 에스 합동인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아이디어 좀 찾아가 볼게요. 아시겠죠? 가보겠습니다. 자, 맨 첫 번째 뭐부터 한다고 했다. 우리 한번 합동 보이겠습니다. 즉, 삼각형 에이디이 하고요. 좀 왼쪽에 쓸까요? 네. 삼각형 에이디이하고 어디에서 삼각형 에이디씨를 보고 싶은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그럼 첫 번째 무엇을 할 수 있죠? 먼저? 그쵸? 각 지금 이 결국에는 각 디이에이하고 각 디씨에이가 모두 몇 도? 직각으로 지금 같습니다. 이걸 제가 일 번으로 둘게요. 됐죠? 자, 그 다음 보시면 지금 에이디는 뭐죠? 두 삼각형의 뭐 공통인 빗변이죠. 그래서 얘는 공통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 번 둘게요. 그 다음 또 보게 되면 조건에 의해서 지금 디이하고 디씨 길이가 같죠. 그럼 얘가 삼 번이에요. 그럼 지금 보니까 직각, 빗변, 다른 한 변 있죠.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알에이치, 에스 합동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뭐다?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에 의해서, 즉 일 번, 이 번, 삼 번에 의해 결국에는 삼각형 에이이디하고요. 어떤 합동이다? 그쵸? 에이씨디가 합동일 수밖에 없습니다. 조건은 알에이치, 에스 합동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되었죠? 자, 그럼 우리가 합동이면 뭘 알 수 있는 거죠? 대응변의 길이하고 대응각 크기가 같습니다. 그걸 이용해 볼 거예요. 자, 볼게요, 지금. 자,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뭐예요? 선분 에이씨 길이죠. 근데 에이씨는 뭐죠? 대응변이 지금? 에이씨의 대응변은 에이이죠. 결국에는 에이씨하고 에이이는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는데 문제에서 뭐죠? 그림 보시면 에이의 길이가 얼마? 오 센티미터죠. 크기가 오 센티미터예요. 따라서 결국 X가 얼마 나올 수밖에 없다? 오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되었죠? 자, 그 다음 이제 Y 볼게요. 자, 지금 Y를 보니까 우리가 일단은 지금 주어진 게 여기가 아직 쓰, 안, 안, 지금 조건 안 쓴 게 있죠. 뭐죠? 각 B가 사십육 도죠. 그럼 뭘 구할 수 있죠? 저지 삼각형에서 여기 있는 각 A를 구할 수 있죠. 즉, 결국에는 각 A의 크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구십 도에서 여기 전체 더 써보게 되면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를 빼주고 사십육 도를 빼준 사십사 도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 근데 각 A는 뭐죠? 그쵸? 얘는 각 디 에이 이 더하기 각 디에이씨죠. 근데 이 두 개가 무슨 같은 거예요? 대응각이에요. 그 말은 뭐다? 이 두 개 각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디에이가 뭐죠? 와이도였죠. 결국 얘는 결국에는 이 곱하기 와이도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A가 뭐였다고요? 사십사 도죠. 결국 얘가 사십사 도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결국 와이도가 얼마? 이십이 도여가지고 y는 이십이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정답 뭐가 된다? x는 오가 되는 것이고 y는 이십이, 이런 식으로 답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이제 그럼 마지막 문제고요. 사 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요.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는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점 D와 점 E는 지금 점 A, 점 C에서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디 길이하고 씨이가 주어졌을 때요. 결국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는 사각형 에이디씨 넓이 지금 구하는 것이 목표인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지금 그림 한번 보시면요. 결국에는 지금 뭐, 우리가 지금 뭘 구하고 싶은 거죠? 사각형 에이디씨 넓이인데요. 자, 지금 그림 보시면 사각형 에이디씨 어떤 종류죠? 그쵸. 얘는 결국엔 지금 사다리꼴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사다리꼴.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은 뭔가요? 그쵸. 결국에는 이분의 일 곱하기 지금 윗변, 윗변이 뭐죠? 윗변이 길이가 선분 에이디죠. 결국 윗변 길이 선분 에이디 되는 것이고 아랫변은 지금 C입니다. 그쵸. 거기다 높이인 지금 D를 곱하는 거죠. 그럼 잘 보세요. 지금 에이디가 얼마죠? 에이디가 얼마? 이죠. C가 얼마죠? 길이가 육이죠. 그럼 뭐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결국 이 문제는 그쵸. 높이 뭐만 선분 D만 구해주게 되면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즉 이 문제는 뭐다? 결론적으로는 그쵸. 오늘 결국 여기 있는 선분 D의 길이를 구하는 것이 목표인 것입니다. 되었죠? 자, 같이 한번 그림 보면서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일단 지금 보시면요. 우리가 지금 주어진 것이 삼각형 뭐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볼게요. 삼각형 에이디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떤 거죠? 종류가 직각삼각형이죠. 어디가 직각인? 그쵸. 각 D가 지금 직각이에요. 그 다음 또 볼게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를 볼 거냐면 삼각형 비씨를 볼게요. 비씨를 지금 보시면 얘도 어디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가 지금 직각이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에이비하고 씨비는 뭐죠? 빗변이에요. 어디가요? 다시 표현하면 여기 있는 에이비하고 지금 씨비는 뭐라, 뭐라고요? 빗변이에요.
그러면 직각이 있고 빗변이 있으면 뭐 확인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쵸? 나머지 한 각의 크기나 혹은 한 변의 길이만 알고 있으면 합동인 걸 보일 수 있다고요. 이해 가시죠? 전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지금. 자, 여기 지금 보시면요. 어딜 볼 거냐면요. 여기를 보겠습니다. 여기 몇 도죠? 평각이어가지고 백팔십 도죠. 그쵸? 자, 그럼 결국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지금 각 디비에이 더하기 각 에이비씨 더하기 각 씨비는 몇 도가 되는 거? 평각이어가지고 백팔십 도죠. 그쵸? 자, 근데 지금 여기 에이비씨 몇 도 나오죠? 얘 지금 구십 도예요. 자, 그럼 결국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지금 각 디비에이 더하기 각 씨비 합해서 몇 도 된다? 그쵸? 얘가 지금 구십 도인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그쵸? 자, 그 다음 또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평각 지울게요. 표시를. 그다음 어딜 볼 수 있냐면 여기 볼게요. 지금 여기 있죠. 요각 즉 디에이비 하고요. 여기 있는 에이비디 합하면 몇 도 나오죠? 구십 도죠. 왜냐하면 이거죠. 결국에는 삼각형에서 지금 각 디에이비 더하기 각 디비에이 더하기 그 다음에 각 에이디비가 합해서 백팔십 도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여기서 각 지금 에이디비 몇 도죠? 여기가 얘가 구십 도잖아요. 그럼 결국 무엇을 알 수 있냐면 각 디에이비 더하기 디비에이가 구십 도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볼게요. 이 두 식을. 결국 지금 이 두 개 모두 뭐도 같다는 거예요. 지금 구십 도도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두 식을 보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결국 뭐냐면 각 디비에이 더하기 각 씨비이 하고요. 얘하고 지금 각 디에이비 더하기 디비에이가 같습니다. 그러면 디비 같이 있으니까 소거할 수 있죠. 따라서 남는 건 뭐예요? 지금 각 씨비이하고 각 디에이비가 같은 거죠. 우리 지금 방금 이거 끌어낸 거예요. 결국 뭐다? 지금 그림 표현해 보시면 이거 잠깐 지울게요. 여기 좀 지워보시면 여기를 지우면 결국 어디에 갔다? 지금 표시해보면 씨비이 여기 있는 각하고요. 그리고 지금 디에이비 여기가 같은 거예요. 그럼 보이시나요? 지금 직각과 빗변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한 예각이 같습니다. 그럼 무슨 합동? 알에이치, 그쵸? 알에이치에이일 수밖에 없는 것이 합동 자체가. 쉬웠죠? 그래서 써보겠습니다. 즉 결국에는 삼각형 이제 보시면 삼각형 에이디비와 어디에서 삼각형? 그쵸? 비이씨에서요. 첫 번째 뭐다? 직각, 즉 각 D하고요. 각 E는 뭐가 된다고요? 지금 직각이죠. 뭐 굳이 더 정확히 표시해보자면 각 에이디비하고요. 각 비이씨는 모두 몇 도라고요? 구십 도예요. 얘를 일 번으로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이제 빗변 볼게요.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씨비 같죠? 뭐도? 빗변으로도. 얘를 이 번으로 두겠습니다. 되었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여기 마지막에 보시면 아까 조건에서 각 디에이피하고 각 씨비가 같은 거였죠. 그 얘가 삼 번이죠. 그럼 모아서 알 수 있다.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에 의해서 삼각형 에이디피하고 삼각형 비씨는 합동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합동이라고요? 그쵸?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라고요. 되었죠? 자, 합동이면 뭐가 합동이면 대응변과 대응각 크기가 같습니다. 그럼 잘 보세요, 지금. 자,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라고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지금 선분 D의 길이에요. 디이. 그쵸? 자, 그럼 볼게요, 지금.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지금 선분 D인데 D는 뭐죠? 그쵸? 디비 더하기 비이죠. 근데 디비는 뭐죠? 디비는 지금 이씨와 같죠? 그쵸? 결국에는 디비는 지금 선분 이씨와 같은 것이고요. 그럼 비이는 뭐죠? 비하고 같은 거는 비는 에이디죠. 결국에는 얘는 이씨 더하기 에이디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이씨 길이가 얼마? 육이죠. 에이디 길이가 얼마? 이죠. 따라서 육 더하기 얼마 나온다? 디이 길이가 팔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다 했네요. 따라서 결국 우리가 구하게 될 사각형 에이디 이씨의 넓이는 뭐다? 일단 식 써보게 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뭐죠? 선분 에이디 되는 것이고요. 아랫변은 선분 씨이고요. 높이 이제 선분 D가 되겠죠? 그리고 대입해 보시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육 곱하기 팔이어가지고요. 선생님 정답 처리해 주시면 팔 곱하기 사는 삼십이 이렇게 정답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었죠? 어, 맨 마지막 문제 조금 어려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조금 조금 따, 까다로웠을 것 같은데요. 결국 문제는 뭐다? 우리가 합동형 보여가지고 대응변기를 구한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 풀어봤습니다. 어, 이거 이번 시간에 배우는 딱 두 가지거든요. 알에이치 합동, 알에이치에스 합동인데 앞으로 문제 푸시면서 이 내용들 자주 나오게 될 거니까 조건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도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